강원을 잠재운다. 씨엠비 빛고을 매거진 출발! 지면 비 맞고 퇴장이구나. 선배님 경기는 포기할 수 없더란게요. 자, 전반전이 시작됩니다. 광주에프씨 선수들 화이팅! 자, 먼저 강원의 선제 공격으로 시작됩니다. 높게 뜬 볼 헤딩으로 이 벗어납니다. 휴, 다행이에요. 어우, 아깝다. 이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아까워. 자, 이어지는 강원의 공격인데요. 자, 낮게 슛 들어갔는데 아쉬워 여러분. 노골이에요. 노골. 김영호 선수 아쉬워하지 마세요. 노골이란게요. 왠지 모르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이게 밖으로 나갔잖아요. 나갔잖아요. 그럼 뭐예요? 골킥이죠, 골킥. 자, 이어지는 광주에프씨 공격입니다. 자, 박기동인데요. 자, 뒤로 힐패스. 이어지는 이승기 선수의 힐패스. 허준 선수 오른발 슛! 이게 정면으로 가고 마네요. 아따, 아깝네, 아까워. 어휴, 역시 난 수비수야, 수비수. 이거 다시 한번 보시죠. 이승기 선수가 힐패스까지 해줬는데 허재원 선수가 막 슛 쏘는 과정에서 말이죠, 정면으로 가고 말았네요. 아유, 안타까워요. 이어지는 강원의 공격인데요. 감자슛! 박호진 선방! 다행이네요. 호진이 형 너무 선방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는 막아줘야지. 김은선의 공격입니다. 일단은 넘겼는데 일단은 키를 넘겨버렸네요. 박기동이 잡아서 이승기에게 슛 들어갑니다. 우리의 이승기 삼 호 골! 신은랑을 향한 이승기 멋진 골! 기뻐하는 광주에프씨 선수들, 그리고 좋아하는 우리의 팬들! 예수 같은 비엔날레 센터링. 그리고 박기동 선수가 일단 여기서 욕심을 버렸어요. 흥부예요, 흥부. 올려서 이승기가 마무리까지 정말 완벽합니다. 완벽해. 이걸 말로 옛날 말로 이 속담 아시죠? 백지장도 맞들면 나다. 최고입니다. 아, 불길하다, 불길해. 어? 이승기 선수의 삼 호 골 자축 이 축가 드리블인데요. 세 명을 간단하게 제껴버리고 슈팅까지. 여기까지 끝. 비오는 날 고생하는 카메라 감독님, 자칭 기성용 카메라 감독인데요. 꿈 깨세요, 꿈 깨. 어린이의 축구장 댄스. 저는 댄스 가수가 될래요. 쭈쭈. 기동기동 박기동 선수의 돌파입니다. 왼쪽 측면으로 공격 이어집니다. 낮게 갔는데 김동조 슛까지. 아유, 아쉽네요. 아, 넣을 수 있었는데 뭐 다음에 넣으면 되지 뭐. 음, 아쉽다. 동섭아, 너는 좀 참아라. 오늘 불안해 죽겠다 야. 자, 이어지는 광주의 공격입니다. 자, 박기동인데요. 낮게 갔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이승기 선수가 여기서 여기서 한 세 명을 거뜨리게 제껴버리고 여기서 뭐 슛까지 마무리합니다. 이승기 두 번째 골. 장덕동 사는 이승기, 광주의 아들 이승기, 자랑스러운 이승기. 얘들아, 더 밀어붙여, 밀어붙여. 이승기를 응원하는 광주에프씨 팬들. 빗물인지 눈물인지 흐르는 유현 골키퍼. 다시 한번 볼까요? 정말 이 수중전인데요. 이 네 명을 간단하게 제껴버리고 마무리하는 이승기 선수. 언제 저랑요 시간 나면 하반기 하시게요.
축하 세레머니는 말이죠, 김은선 선수가 보내드립니다. 아유, 재밌어요, 재밌어. 김은선 선수가 이승기 선수의 골을 자축을 보여주네요. 감사합니다, 김은선 선수. 얼씨구나, 저희도 동창 같이 할게요. 야야 야야 야야. 자, 주앙 파울로입니다. 주특기 치고 달리기 나오는데요. 하지만 수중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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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공보다 내가 빠르단 말이지. 그러니까 자, 하지만 계속해서 이어지는 주앙 파울로입니다. 한번 제끼고 슛! 이게 살짝 벗어나고 마네요. 아유, 아깝네, 아까워. 하지만 주앙 파울로 선수의 원맨쇼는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자, 이어서 주앙 파울로입니다. 박스 안에서 슛까지. 아유, 유현 골키퍼가 막아내네요. 아유, 오늘 진짜 안되네, 안돼. 어? 어, 살살해, 살살. 깜짝 놀랐잖아, 깜짝 놀랐잖아. 자, 하지만 주앙 파울로입니다. 왼발로. 뭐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게. <laughs> 주앙 파울로 선수가 이런 실수를 하는 선수가 아닌데요. 이 비가 오다 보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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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로 슛 싸면서 오케이, 슈팅 탈춤, 슈팅 탈춤을 보여주는 주앙 파울로 선수. 아유 아유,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요. 자, 파울로 선수가 역사를 만들어주네요. 이걸 갖다가 박물관에 소장을 하고 싶네요. 파울로 선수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슛. 어쨌든 감사합니다. 파울로 선수의 원맨쇼 왼발로 슛! 이게 맞고 나옵니다. 계속해서 공격 이어지는데요. 자, 오른쪽에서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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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까지. 어휴, 이게 무슨 일인가요? 하지만 파울로 선수 다시 한번 뛰어 들어가는데 파울로가 역으로 갔다가 아유, 파울로 선수가 오늘 많이 지쳐 보이네요. 어휴, 힘들다, 힘들어. 외국인 선수들도 파울로 선수를 응원해 주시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강원전 이 대 영으로 광주가 승리를 차지합니다. 아, 기분 좋다. 씨엠비 빛고을 매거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Thank you.